여기 보세요. 신행을 가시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졸려요. 졸려요.
<laughs> 언제 와요, 트럭은?
택시예요. 트럭이 아니고.
아, 택시요? 저를 많이 찍어주실 건가요? 현철우 씨,
이거 어떻게 더 길어졌어? 시간이?
똑똑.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머,
하루 한 13호. 5시 13호차.
저기 봐. 음.
나 이렇게 모자가 왜 이렇게 삐뚤어?
기침 예절 지키기를 실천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선내에서는 본인과 다른 승객의 안전을 위하여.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주위를 확인하시고 본선이 부대에 완전히 접어난 다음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1층, 2층 순서.
음.
그리고 여기에는 공깃밥이 하나 나와요.
아, 밥 비벼.
근데 제가 볼 때는 홍어밥이 있으니까 공깃밥은 일단 홍어밥 드셔보시고 부족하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이렇게
우와, 설탕이에요?
싹싹 비비세요.
음.
비벼서 비빔으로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꼭 뭐 물이 있게 먹고 싶으면 물을 반 컵 정도 부으면 돼요. 근데 비빔이 더 맛있어요.
음. 그렇죠. 후레쉬 하나만 주세요.
<laughs> 그 웃음 뭐야?
어? 나 이제 취해 있어야지.
맥주가 또 올린다. 내 기름 남은 게 있다는. 기름 더 뚫어 먹으면 비었더라고. 더 뚫어 먹으니까 똑같으면.
아, 너무 좋다. 이거 명이나물에 싸서.
우와! 우와, 엄청 아늑해.
와인도 주셨네.
진짜?
로제 와인이네.
우와. 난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우와. 오, 짱 좋아. 우와, 너무 예뻐. 오. 와.
되고요. 이건 홍삼이에요.
아, 빨간색.
어디?
이거 오크돔 나랑 세트.
숙소로 가는 길. 한마디 하세요.
박한소루 취함.
<laughs> 2차.